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치매 환자 수는 지난해 칠십사만 팔천여 명, 이천육십 년에는 사 점 사 배가 넘는 삼백삼십이만 삼천여 명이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. 특히 완치 방법이 없어 예방이 더 중요한 치매. 이를 위해 다양한 예방 사업이 추진되고 있지만 개인적인 차이가 고려되거나 생활 습관까지 관리되지는 못합니다.
사실은 이제 관에서 갖고 있는 그 시스템에는 턱없이 모자른 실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한 사람이 막 삼십 명씩 <laughs> 운동을 시키고 또 삼십 명보다 더 많게도 운동을 시키게 되는데, 아, 그런 좀 불균형? 불균형이 있기 때문에.
하지만 최근 청년들을 활용해 일대일 치매 예방에 나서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. 단순한 자원봉사의 성격을 넘어 전문적인 지식으로 당사자의 특성을 고려해 맞춤 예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일부 공공기관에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겁니다. 이러한 사업이 청년들에겐 새로운 일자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
스포츠의학을 전공했고 앞으로 이런 어, 제가 할 수 있는 운동들을 통해서 치매 경도인지 장애나 치매에 계신 어른분들에게 이런 저의 재능들을 기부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좀 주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방 사업을 단발성으로 운영할 것이 아니라 아예 청년 일자리 창출과 연계한 제도로 구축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.
헬스케어 그리고 뭐 필라테스, 요가 많은 이 운동에 종사하고 있는 이제 청년들이 어, 치매 예방이라는 전문성을 가지고 어르신들을 케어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든다면.
티비에스 류밀희입니다.